여러분들, 현재 솔스에 아주 기가 막힌 버그가 하나가 생겼습니다. 뭐냐면은 이 시즌 패스를 다 깨게 되면은 이 슬로터라는 아우라를 받게 되는데 이 아우라에 버그가 있어요. 자, 이건데 이 스킬이 4개나 있는 아우라인데 이게 첫 번째 스킬인데 이 스킬이 현재 버그가 났습니다. 하나가. 어떤 버그냐면 여기서 제가 다른 아우라를 선택한 뒤에 X 스킬을 쓰고 이펙트가 나올 때 다른 아우라를 끼면은 이 스킬 이펙트가 유지가 됩니다. 그리고 아우라를 해제해도 그대로 따라댕겨요. 근데 여기서 더 개쩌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. 무려 중첩이 됩니다. 그래서 쓰고 또 하면은 중첩이 돼가지고 더 이펙트가 진해졌죠. 여기 아래 연기 아우라도 진해지고. 그래서 이걸 계속 반복하면은 엄청난 빨간색 뭉탱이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.
한평생이 지난 후.
네, 지금 한 10번 정도 반복한 것 같은데 이 정도로 스킬 아우라가 커졌고요. 예, 이게 <laughs> 이 정도면은 스킬 이펙트가 아니라 아우라급으로 커진 게 아닌가 싶네요. 이게 크기가 생각보다 상당히 커요. 그래서 옆에서 다른 아우라를 껴도 얘가 묻어버릴 정도로 되게 큰데 한번 비교를 해봅시다. 자, 옆에 로터스폴을 꼈는데 로터스폴보다는 한 1.2배 큰 모습이고요. 계속 중첩이 되기 때문에 더 빨갛고 크게 만들 수도 있겠죠. 이게 이제 약간 빨간색 이펙트니까 여기서 빨간 아우라를 끼면 좀 어울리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껴보겠습니다. 오! 블러드 러스트를 꼈는데 좀 굉장히 좀 잘 어울리는 모습을 띠고 있네요. 가운데 이 이펙트는 안 사라져가지고 뭔가 어울리기도 하고요. Overdrive 한번 껴보겠습니다. 오, 네, Overdrive는 안 어울리네요. 오니 한번 껴볼게요. 네, 오니도 안 어울리네요. 이거 버그는 솔스가 고칠지 안 고칠지를 모르겠는데 이거 안 고치면은 공섭에서 렉이 상당히 심하게 유발될 것 같아서 좀 저는 하루빨리 고쳐졌으면 좋겠네요. 네, 여러분들도 만약에 이거 아우라 있으시면 한 번씩 시도해보세요. 네, 바이.